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산에 올랐습니다. 아, 벌써 한 달 전인가 이 나무에 많은 느타리가 돋는 것을 보고 갔었는데요. 그나마 나오던 아이들은 이렇게 말라 버렸고요. 아래도 그렇고, 아, 이 아래 것들도 자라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지난번 벌써 비도 오고 눈도 오고 꽤 많이 왔었기 때문에 하, 많이 자라있거나 아니면 망가졌을 수 있다 생각하고 왔는데 망가지지도 않고 자라지도 못하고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따볼게요. 와, 올해 느타리는 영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산을 돌아보고 며칠 산행을 해볼까 했는데 이렇게 자라지 않아서야 다른 곳도 가보나 마나일 것도 같습니다. 아, 에이. 자, 밑면도 이렇게 깨끗한데 그냥 말라가고 있고요. 아, 먹기에는 아주 좋을 크기긴 합니다. 네. 에이, 그래도 기대감 안고 왔는데 이런 실망을 주다니. 오. 아, 어, 질겨. 자, 이 녀석들만 데리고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보고 작년에 피었던 나무에 보이지 않는다면 그냥 하산해서 토사자나 좀 따볼까 합니다. 자, 이동할게요.
자, 간만에 한 나무에 많이도 달려있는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아주 자잘하게 올라온 아이들이 제법 많이 있어요. 근데 아, 지난 비에도 지난번 눈에도 크기를 별로 키우지 못하고 다 그냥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도 말라가고 있고요. 이쪽도 그렇고, 아유, 뒷면도 한번 볼게요. 아, 아쉽다. 여기로도 쭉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렇게 이제 막 피어난 아이들도 보이는데, 이 위로도 아유, 이렇게 작게 올라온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라기는 이젠 힘들 겁니다. 이 녀석들도 그냥 찌개용으로 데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우, 정말 틈틈이 이렇게 요 위에도 올라온 아이들은 많아요. 하지만 이제는 많이 자라기는 힘들 거고요. 아, 자, 요 위에도 있습니다. 올해는 그냥 좀 작지만 데려가고 내년에 이 나무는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 따볼게요. 자, 이렇게 먹을 만한 것으로 좀 따보았습니다. 밑면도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는 날씨가 추워지니까 벌레들도 없는지 아주 상태는 좋아요. 그러나 크기감은 아쉽습니다. 자, 이 녀석들 데리고 이동해 볼게요. 한참을 들고 돌다가 쓰러진 나무에서 이렇게 그래도 제 형태를 갖춘 느타리를 만났습니다. 헤이. 아우, 밑면은 아주 깨끗하고 좋은데, 아, <laughs> 이렇게 아주 깨끗합니다. 그런데 아, 많지가 않아서 문제입니다. 헤이. 아, 에. 아, 아, 낙엽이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얼마나 미끄러운지 몰라요. 한 발자국 올라갔다가 두 발자국 밀려내렸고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살짝이 얽혀 있어서 그나마 따는 데는 그리 힘들지는 않고요. 에이, 아쉬워라. 아, 간만에 왔다고 산이 반겨줄 줄 알았더니 그런 풍경은 전혀 아닙니다. 치. 아, 우. 에이. 자, 요만큼만 데리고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아, 주위의 나무들은 너무 좋습니다. 부러지고, 자, 이 뒤쪽으로 또 바닥에 쓰러진 나무도 많은데, 아, 달린 것은 없어요. 아주 없습니다. 자, 그래도 다시 기대감 안고 돌아보겠습니다. 아, 한참을 돌고 돌았습니다. 느타리가 아니 보인다고 징징대면서 다녔더니 그래도 자, 산할아버지가 이렇게 두 덩이를 내어주셨습니다. 아, 역시나 자라지 못하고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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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밑면도 아주 깨끗하고요. 아, 이제는 정말 느타리도 끝나가는 게 확실합니다. 자, 자라지를 못해요. 자라지를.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났습니다. 옆에는 작은 것들이 조금 보이긴 하는데, 에이, 그냥 이 녀석들만 데리고 아, 이동해 볼게요. 자, 이동합니다.
이 말고.
응.
이불이 이불이 삼겹살에 굽기는 최, 최적이야.
미리, 미리 얘기한 거야, 내가. 은은하게.
어, 최적이야.
그 다음에 이제 저 황태 구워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응, 황태 올 거야.
지금 황태 구려고 걱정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요거 요거 언니 드셔야 돼요.
어, 드셔야지.
야, 나, 그, 내 눈에 보이지 않았는데, 야.
응.
아니, 황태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뭐 알게 뭐야. <laughs>
아이, 자기야, 고기는 내가 잘 굽잖아.
먹지 못해도 굽기는 잘 구워.
뭐,
맞아 맞아 맞아.
먹지 못해도, 어, 먹지 못해도 굽는 거 나하고.
아니, 저거 안 나오게 잘해야 돼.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저거, 저거 봐.
저 쌈 새끼는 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저거 봐.
너 이거 다 먹어야지, 이거 어떻게, 이거.
아, 그럼 한쪽으로 내놔.
아니, 저거 안
어?
아, 배불러.
나오게 해.
응?
음.
뭐, 아유. 우리, 우리 가루.
그건 그, 아, 음, 저거는.
아니, 가루 말고 밑에 여기 있는 애.
이거 안, 안 춥지.
비가 오면
역시 삼겹살이 맛있어.
음.
맛있어요?
형
이게?
엄청 맛있어.
언니 한잔 하세요.
언니 노래하면 노래 되게 잘할 것 같아요.
노래 잘하죠.
어, 술이 다 어디, 어디 갔어, 술이?
어, 언니 노래 진짜 잘할 것 같아.
해봐.
우리 나중에 노래방도 한번 가야 돼.
술이 어디 넘어갔어?
응, 가야 돼 진짜.
여기 있어. 왜 그래?
응.
너 술.
아, 술이 없어갖고.
저희는 저기
아, 여기 있구나. 아, 요, 아, 퉁씨 거쳤겠다.
아, 아.
어, 참 또 그렇지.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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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고기는 아무도 안 먹고 나 혼자만 먹는 거야?
응, 드세요.
황태도 있어, 좀 황태도.
통시산 있어?
저 있습니다.
황태 내가 먹을 거야.
자,
네.
야, 건배!
짠!
자, 이천이십오 년
건배.
자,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짜자잔.
거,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늘 감사가 늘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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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다 빚인데. <laughs>
난 고마운 마음, 감사한 마음 이렇게 살아야
맞아.
아, 요 요거트.
되는데 참 사람이 아직도
요거트 먹은 잔에다,
이 활용,
욕심으로 사는
먹고 나다.
활용도 높은,
네. 음,
인간이 참,
그런.
재활용입니다, 재활용.
고치세.
탔다 자기야.
음, 안 타, 안 타. 절대 안 태, 안 태워, 자기야. 절대 안 태워. 이거 후춧가루 때문에 그래.
냅둬요. 고기는 못 먹어도 잘 굽는다 그랬잖아.
비가 오면 우산이 돼주고
<laughs> 우산.
아우, 왜 이렇게 다정한 척해, 오늘.
눈이 오면 지붕이 돼주고. 내가 김건모 좋아하는 거야.
요, 요,
가사를 정말 이쁘게 만든 노래를만 불러.
음.
음, 요거는
김건모가. 아,
우.
수완이 스타일이에요.
틀고 싶은데 못 튼다.
이야, 정말 한참 그, 저, 그 사람들 죽을 마셨어, 그지?
아, 그렇, 그렇구나.
아, 최근에 그, 어, 뭔가 터져서.
최근 아니죠. 아유, 몇 년. 그게 내가 김건모, 내가 노래 음악 콘서트를 김건모 저기 여기 콘서트 한 적 있지?
그런 게, 게, 어, 어, 어.
몇 년 전이야?
아,
사, 오 년 전인가? 더 됐나?
안 가봐, 못 갔어.
난 갔거든.
김, 김고모도 어 진짜 갔었어. 치약 저기 저기에서 할 때.
저 이 사람이랑
어.
응.
이승철 콘서트 딱 한 번 갔어요.
아, 아, 응.
콘서트는 콘서트는. 근데 거기서 뭐 봤는 줄 아세요?
뭐 봤어요?
프로야구 봤어요.
전 이승철 안 좋아하거든.
아, 싫어하는구나.
아니야, 그게 아니라 너무 중요해서, 음, 중요한 게임이라 그거 볼 수밖에 없었던 그런 거였어요.
어.
근데 이 사람은 춤추고 저기 하는데 나는 야 이래고 그랬었어요.
음. 나 오늘 다음에 다음에 그러면 곱창 언제 먹는다고?
음,
곱창?
곱창은 안 먹습니다.
안 먹는데. 그러면 내가 닭도리탕을 준비를 해올까요?
응, 응, 아니요.
아니 곱창 먹어야 돼 언니. 일 년부터.
아니, 안 먹잖아.
아니, 근데 한두 군데 모여서 같이
누나.
그럼 하나는
먹어야지.
누나!
어?
잘 굽잖아!
그러니까 구우라 그러고
아니 못 먹는 놈 오자고.
어, 구라 내고, 우리 먹어!
얼큰하게 내가 닭도리탕을
어, 저, 저, 저거 할게요. 저는 저, 그, 그거 할게요. 뭐, 뭐, 뭐 할 거냐면,
내가 닭도리탕 해올게. 여기서
누나,
그, 여기서,
해먹으면 되잖아.
누나 곱창까지 잘 굽나, 못 굽나, 그걸 봐야지, 우리.
어, 아, 나 그런 건 안 보여.
왜?
근데 난, 근데 그, 저건, 저건 할게요.
왜, 왜?
영광굴비 갖다가 여기서 구워서 먹을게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음,
아주 좋아.
그러면 닭도리탕 하라고 말하고.
음.
하라고
마, 마, 마세요, 마세요, 마세요.
하지마.
말을 해, 말을 해.
영광굴비 언니 안 굴 거야.
하지마, 누나.
그러면은
안 굴 거야.
하지마, 하지마. 누나, 하지마.
맛 항상 달라붙어.
그러면 다음에 사무실에서 뭐 할 때, 응?
응, 응.
음, 닭도리탕을 좀 하자.
아이고, 뭘 꼬백냐.
응?
그러자 그러자.
누나, 닭곰탕 하지마.
왜?
번거로워. 힘들어.
아니 내가 다 해가서 거기서 끓이기만 하면 할 텐데 뭘 뭐가 번거로워?
아니 곱창 먹는다니까 곱창
좋아.
아, 곱창 먹을 때 하지 말라고.
다음에.
번거로워, 엄마.
아, 전 다 좋아요.
아, 곱창 먹을 땐 안 할게.
힘들어.
그러게.
어, 힘들어.
응.
하지마, 누나.
응.
음.
그때 곱창만 먹어.
언니는 그냥 좀 즐겨 삶을
그럼.
알았어요.
삶을. 아유
아,
고마워.
진짜 못 살아.
누나만, 그거
어.
야, 이, 가위 갈았는데?
다 고생해.
아, 잘 된다, 그죠?
응, 가위 갈은 거야. 가, 어, 가, 가위 갈은 가위야, 이거.
과일도 갈어?
소주병에다 씩 문지르면 돼.
어, 응.
야, 자기도 옛날 같지 않아.
왜?
자기도 옛날 같지 않아. 그러면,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건 마이너스야.
왜?
아니 고기 굽는 게 있잖아.
음.
응?
기가 막히게 웃는 거야, 지금. 훈제로.
아니 그럼 그래?
아, 미치겠어.
음.
언니는 진짜 마이너스다.
훈제로 기가 막히게 웃는 거야.
어, 왜 그래?
아니, 왜 옆에서 갈구는 거야?
아니 아니 고기를 구워도 view가 되게 좋았거든.